굽네 파당용 소스. 약간 그 코찡한 겨자 맛 그런 소스일걸. 고추 바사삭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? 이거 그냥 뺄게요. 소리가 나고, 오, 맛있다. 어? 왜 제가 전에 먹었을 때는 별로라 생각했지? 딱 먹자마자 약간 알싸한 매콤한 청양고추 맛이 딱 나면서 음, 맛있는데요? 너 뭐야? 전에 내가 먹었던 게 아니에요. 이건 진짜 맛있는데? 이게 무슨 마블링 소스랑 무슨 소스인데 이름 까먹었어요. 이거 찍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니까. 음? 음, 마블링 고블링 소스인데 이게 조금 더 맵대요. 음, 맛있다. 이게 고블링인가요? 좀 더 맵고. 와, 뭐야? 겁나 맛있어요. 겁나 맛있잖아요. 음. 내가 그동안 굽네에 너무 큰 오해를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. 와, 와, 이 소스가 어, 진짜 맛있어요. 와, 음, 시원해.
와, 정말 농담이 아니라, 와, 이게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요? 내가 전에 어떻게 먹었길래 이거에 대한 기억이 안 좋았지? 저는 이 소스도 얘는 조금 더 마요네즈 맛이 나서 굉장히 고소한 맛이고, 얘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매콤한 맛인데 기분 나쁠 정도 매콤한 맛은 아니에요. 근데 마요네즈랑 섞인 적당히 매콤한 맛이라서 너무 좋습니다. 소스를 이렇게 찍어가지고. 음. 아, 여기 진짜 맛있어. 이게 지점마다 맛이 좀 다르겠죠? 그쵸? 전에 먹었던 지점은 맛이 없-, 별로였는데. 파치라페 소스는 마그마 소스 시켜봤는데 이따가 음, 조금 막 질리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딱 적당히 해가지고. 어떤 요속으로 먹어볼까? 다, 다리가 되게 맛있, 맛있어요. 음. 마블링 소스. 아, 얘는 고블링 소스? 와, 이거는 진리다. 다리만 있는 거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음. 이거 둘 다 맛있어요. 내 취향이야.
와, 한동안 이거에 빠질 것 같아요. 뒤늦게. 음, 음, 매콤한 소스가 진리구만. 음. 이거 소스는 원래 오는 것 같은데요? 기본 소스? 볼케이노도 좋아요. 근데 왜 되게 맛있다. 그냥 먹어도 자체에 그 청양고추들이 이렇게 막 튀김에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먹어도 좀 매콤한데 요 소스 두 개가 진리예요. 음, 짜지도 않은데요? 음. 맛있어. 오늘 이거 시키길 잘했어. 음. 꿀키에게 감사 인사를 해야겠나. 꿀키 INSTAGRAM에 작년인가? 고추 바사삭 맨날 시켜 먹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나는 그닥이었는데 왜 이렇게 저렇게 많이 시켜 먹을까 했었는데, 아, 꿀키가 진리였네. 음. 저는 순살도 좋아하고 뼈 발라 먹는 것도 좋아해요. 음, 진짜 맛있다. 역시 대한민국 치킨은.
그리고 별로 기름지지 않아서 좋아. 이거 구운 거라. 음. 엄청 맵진 않아요. 음, 별로 맵진 않아요. 요즘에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. 왜 이렇게 넓적넓적한 부분들은 다 가슴살인가? 음? 음, 가슴살이죠. 음, 가슴살도 맛있다. 약간 이거는 그냥 그 너겟 그런 느낌이에요. 안 매운데? 요즘에 매운맛에 내성이 생겼나 봐요. 무가 여기는 뼈 있는 부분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고추바사삭인데 맵진 않네요. 근데 약간, 약간의 매콤함? 아, 다리 더 먹고 싶어요. 다리 먹고 싶다. 음.
와, 여러분 시켜 먹어보세요. 아, 근데 지점마다 좀 맛이 달라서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. 다리 두 개는 제 거. 날개가, 날개가 안 보여요. 약간 여기는 다른 데랑 토막 모양이 좀 달라요. 날개가 왜 안 보이지? 이건 제가 시켰어요. 이천오백 원 더 주고. 아, 딱 좋아. 음, 안 매워. 근데 왜 날개가 없을까요? 앞만 봐도 날개가 없는데? 음. 소스 두 개 중에서 이게 더 맛있죠. 음, 고블링. 마블링은 조금 더 덜 맵고 부드럽긴 한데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니까. 음, 좋아. 아, 나 뭐 먹어서 맵지 방금? 파? 파가 매워. <laughs> 파가 매운 것 같아요. 파가 매워. 대도님은 아까 딴 거 먹어서 치킨 별로 안 먹었어요. 대도님 아까 족발 먹었어. 음.
맛있다. 저는 오늘 이게 첫 끼긴 해요. 뭘 찍어 먹을까? 마그마 소스 맛을 좀 볼까요? 마그마 소스를 살짝 뜯어서 어디다가 놓고 먹을까? 이게 어느 정도 매운 소스인지 제가 잘 모르니까 파 옆에 살짝 이렇게 찍어서 응? 그렇게 맵, 맵지 않은데요? 안 매운데? 볼케이노 소스랑 비슷한데 그닥 안, 별로 안 매워요. 색깔만 엄청 매워 보여요. 음, 그렇게 맵지는 않네. 음, 이거 추가로 시켰어요, 파. 마그마 소스가 나 맵다, 엄청 맵다 이러는데 색깔만 맵고 하나도 안 맵네요. 이게 설마 날개는 아니겠지? 날개인가? 날개네?
딱 봐도 날개네. 날개가 다리에 비해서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서양 닭인가? 다리는 뭔가가 크고 길었는데 날개가 너무 작아요. 뭐야? 다리만 길어. 소스를 포항 찍어가지고 포항 찍어가지고 날개는 왜 애기 날개고 다리는 길쭉하고 그렇지? 이것도 이렇게 먹어지는지 봐야겠다. 음, 이거죠. 이게 날개구나. 사라졌네요. <laughs> 뿅 하고 사라졌어. 날개가 대도님 남긴 거에 있을 수도 있겠다. 어? 뭐 묻었어. 날개가 하나가 없어요. 날개 찾았죠. 목뼈도 찾았어요. 목뼈. 짜잔! 날개랑 목뼈가 여기 있었네요. 어, 저는 여기에 뼈 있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너무 애기 날개잖아. 아, 고소해. 이 뼈에 붙은 약간 누른 듯한 그 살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. 이번에는 역시 이 소스에 고블린 소스. 고블린 소스가 맛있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로 맵진 않아요. 고추 바사삭이지만. 어? 뿅 하고 사라졌네요. 짠! 없어졌죠?
음. 맛있죠? 제 최애 치킨은 음, 예전에는 내내 파닭이었는데 그러고 나서는 충만치킨 간장찌꾸닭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볼케이노도 되게 맛있었고, 근데 얘도 진짜 맛있네요. 얘도 소스 찍어 먹는 거 엄청 맛있어. 목뼈. 음, 이런 부분 좋잖아요. 그죠? 바삭바삭. 노란 통닭도 좋아해요. 거기도 근데 지점마다 맛 차이가 많이 나서. 음, 소스 더 맛있다. 음. 이거 뼈를 씹어 먹는다고요? 진짜? 맛있어. 딱 좋아. 음, 만족했어요.